살다 보면 일상생활에서 지혜롭게 대처할 수 있으면 좋을 때가 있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생활 속 지혜를 만들어가는 오늘의 짧은 독서 5, 잘, 독.
왕은 이 세 가지 질문 때문에 나라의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데 늘 자신이 없었습니다. 많은 학자와 신하들이 갖가지 해답을 제시하였으나 왕의 마음을 흡족하게 할 답은 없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톨스토이 단편선 세 가지 질문입니다. 내용은 어떤 왕이 인생에서 풀지 못한 다음의 세 가지 질문에 대한 답을 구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때는 언제인가? 두 번째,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은 누구인가? 세 번째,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일은 무엇인가? 왕은 이 세 가지 질문 때문에 나라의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데 늘 자신이 없었습니다. 많은 학자와 신하들이 갖가지 해답을 제시하였으나 왕의 마음을 흡족하게 할 답은 없었습니다. 급기야 왕은 지혜롭다고 널리 알려진 한 성자를 찾아갔습니다. 때마침 밭을 일구고 있는 성자에게 다가가 왕은 이 세 가지 의문에 대한 답을 물어보았지만 성자는 아무 대답이 없었고 그저 땅만 팠습니다. 그때 갑자기 숲속에서 피투성이가 된 청년이 성자의 집으로 찾아왔습니다. 왕은 다친 그를 외면할 수 없어 정성껏 치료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그는 왕에게 가족들이 죽임을 당해 복수하고자 왕을 시해하려던 사람이었으며 그는 궁으로 쳐들어갔다가 병사들에게 다친 것이었습니다. 이 모든 사정을 들은 왕은 그를 용서해 주었습니다. 왕은 궁으로 돌아가기 전 성자에게 세 가지 질문에 대한 답을 다시 물어보았습니다. 그러자 성자는 이미 답은 나왔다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때는 바로 지금입니다. 지금이 가장 중요한 이유는 우리에게 힘이 있는 유일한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은 당신과 함께 있는 사람입니다.
앞으로 어떤 사람과 관계를 맺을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일은 그 사람에게 선을 베푸는 것입니다. 그것이 인간이 이 세상에 보내진 유일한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나에게 중요한 때가 언제인지, 사람은 누구인지, 일은 무엇인지, 이제는 고민하지 마세요. 바로 지금 하는 일이며 옆에 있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현재의 것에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야말로 인생의 가장 중요한 가르침이 아닐까요?
오늘의 이야기를 들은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하신가요? 브라질의 소설가인 파울로 코엘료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느 날 아침에 눈을 떠보니 이제 더는 당신이 원했던 것들을 할 시간이 없다는 것을 깨닫는 순간이 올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 시작하세요.
오늘의 짧은 독서, 오늘의 오짧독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엔 더 좋은 이야기로 돌아올 테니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